교육업계가 학령인구 감소 등으로 인해 위기를 겪고 있는 가운데 출판 교육서비스업을 영위하는 웅진씽크빅이 소규모 구조조정을 검토해 눈길을 끕니다. 업체 측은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인력 효율화 작업의 일환으로 희망퇴직 등은 아직 계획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웅진씽크빅은 최근 임직원을 대상으로 인력 재배치와 인적 자원 분배를 위한 면담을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력을 부서 수요에 맞춰 재배치함으로써 운영을 효율화하고 수익성을 개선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구조조정을 소규모로 계획 중이며 희망퇴직 등은 계획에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올해 삼 분기 별도 기준 보고서를 살펴보면 웅진씽크빅의 판매관리비 중 퇴직급여는 오십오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십삼 점 사칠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 퇴직급여 오십일억 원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판매관리비에서 퇴직급여는 회사가 직원에게 퇴직 시 지급해야 할 금액으로 장래에 발생할 비용을 미리 설정해 재무제표상에 반영하는 항목입니다. 이에 일반적으로 대규모 해고나 희망퇴직 프로그램 시행 시 퇴직급여도 함께 증가하게 됩니다. 이외에 장기 근속자나 근속기간의 증가 등도 퇴직급여 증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별도 기준 현금 흐름표를 살펴보면 실제 퇴직한 사람에게 지급된 금액은 삼 분기를 기준으로 지난해 십억 원에서 올해 삼십일억 원으로 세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현장 직원 감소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실제로 웅진씽크빅의 전체 직원 수는 지난해 삼 분기 말 이천육십구 명에서 올해 같은 기간 천팔백육십사 명으로 구 점 구일 퍼센트로 급격하게 줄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동기 대비 지난해 감소율 일 점 팔오 퍼센트보다 큰 폭입니다. 업체 측은 본사 직원 수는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외부 영업 중심의 현장 직원이 감소한 가운데 신규 채용에 어려움이 이어진 영향이라는 설명입니다.